우리가 처음 주님을 영접했을 때는 하나님이 내 마음을 다 아시는 것 같아요. 그냥 기도만 하면 응답이 툭툭 떨어집니다. 병든 자도 낫게 되고, 저도 그런 경험을 많이 했어요. 정말 처음 주님 만났을 때는 하나님이 나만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하면 막 응답이 임하고 그리고 막 놀라운 일들이 막 벌어지는데, 지금 우리에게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지금 그런 응답이 떨어지지 않고 그리고 지금은 아무런 어, 나에게 일들이 벌어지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없는 것도 아니고 죽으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는 조용한 음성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듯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늘 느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역사가 계속되고 있다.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 절대로 주님은 나를 떠난 적이 없다. 내가 그렇게 느낄 뿐이지 절대로 주님은 우리를 떠나시지 않습니다. 떠난 적도 없고 떠나실 생각도 없고 끝까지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반드시 여러분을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